안녕하세요. 와이엠카 김용문 부장입니다. 안전성과 공간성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고 최대 주행 가능거리 약 600km를 자랑하는 시원한 실내 시트까지 보유한 차량 보시기 전에 저희 와이엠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빠진 거 하나 없는 이번 차량은 제대로입니다. 함께 보시죠. 차량 제원 설명드리겠습니다. 2022년 11월 등록 2023년식 넥쏘 프리미엄, 주행거리 28,000km대 주행했고요. 신차 금액 7,576만원. 넥쏘는 단일 트림으로 기본적으로 풍부하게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단순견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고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남아 있습니다. 수소 관련된 부품은 10년에 16만 킬로까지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요. 외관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본넷 마찬가지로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지만 깨짐 없이 관리되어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흠집이나 깨짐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YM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는 점 참고해주세요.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흠집 없이 관리되어 있고요. 휠은 19인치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미러 램프 흠집이나 깨짐 없고요. 앞유리, 뒷유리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도 깔끔하고요. 쿼터 패널까지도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는 모습이고요. 타이어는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하고요. 트렁크 외부도 흠집 없이 관리되어 있습니다. 리어 램프 흠집이나 깨진 곳 없고요. 반대편 리어 램프도 흠집 깨짐 없이 관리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SUV 차량답게 넓은 적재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상단을 보시면 luggage 스크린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매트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까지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흠집 깨짐 없이 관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매트 아래를 여시면 수납 공간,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폴딩을 하시면 더욱더 넓은 공간 확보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하고요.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유리, 앞유리 깔끔하고요. 뒷도, 앞도에는 약간의 사용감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약간의 흠집 보여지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램프는 깨짐 없습니다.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앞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 기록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엠카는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단순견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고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상태 성능 점검자 의견을 보시면 프론트 휀다 교정 문구가 있는데요. 이 부위는 플라스틱 부위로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는 부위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모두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와이엠카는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둘러봤는데요. 무광의 티타늄 그레이 매트 컬러가 수소차와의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 고급스럽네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결코 부족하지 않은 2열의 공간과 짧은 주행거리로 관리 상태까지 준수한 모습이고요. 와이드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개방감은 물론 마테오 블루 실내 시트 색상이 시원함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볼게요. 시트 상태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흠집이나 오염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Armrest를 열어보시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컵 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을 보시면 뒷좌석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차박에 용이한 220V 인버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시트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흠집이나 오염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크렐 사운드 스피커 확인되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오염되기 쉬운 천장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와이드 선루프 추가로 개방감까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야, 역시 2열은 짧은 주행거리답게 따로 고지해드릴 사항이 없는 모습이었고요. 1열도 2열과 동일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을 보시면 부직포 적용되어 있고요. 크렐 사운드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흠집이나 오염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쪽 편을 보시면 차세 제어 장치 버튼 확인되고요. 차선 이탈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후측방 경보, 주유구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 흠집이나 오염은 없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LED 룸램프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스위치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았는데요.
보이시나요? 센터 fascia와 핸들, 도어 트림까지도 꽉 찬 버튼들이 마치 거짓말 조금 더해서 비행기 운전석 또는 우주왕복선의 운전석에 앉아있는 느낌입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볼게요. 대시보드 커버까지 적용되어 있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12.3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조작하시면 가이드라인까지 움직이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컵홀더는 여기를 눌러보시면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멀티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까짐없고요. 공조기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버튼식 기어봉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스위치, 오토 홀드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여기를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USB 포트 확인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카메라 on off 버튼, 주차 감시 센서 on off 버튼, 주차 보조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키는 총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 커버까지 씌워져 있을 정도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반자율주행을 위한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10.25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깔끔하고요. 실주행거리 28,143km입니다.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이용하시면 디자인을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짧은 주행거리답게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 차주분의 애정까지 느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판매 금액은 더욱 파격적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밖에 나가서 금액 알려드리겠습니다. 2023년식 넥쏘 프리미엄 주행거리 28,000km대 주행한 신차 금액 7,576만원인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180만원입니다. 짧은 주행거리와 전 차주분의 애정으로 정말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구매하실 때와 구매하고 나서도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이유는 연비도 좋고 한 번 충전으로 600km까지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기차 구매하실 때 혜택 볼 수 있는 감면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타 매물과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요. 전국 최저가 자신합니다. 오늘 차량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김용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